새소리 들리죠? 이 광명 동산에는 새가 많아요. 그런데 딱따구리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천천히 시원한 물은, 이건 탄산수인데 아주 시원합니다. 새소리가 들리는 동산 한가운데서 이렇게 이제 이걸 내리고 시원하게 선글라스도 내리고 온몸에 시원한 기운이 들어오게 이렇게 합니다. 다리 쭉 뻗고 하나 둘 이렇게 돌리는 거죠. 온몸에 기운을 시원하게 다 해서 호흡을 쭉 쭉 마시는 거죠. 아주 아주 이렇게 신선한 공기가 있다는 게 너무나 하는데, 이제 발부터, 우리나라는 이제 발부터 이렇게, 태권도도 발부터 이렇게 하는데 발을 이렇게 이제 때려줍니다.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. 녹화 중이기 때문에. 이렇게 숨을 쭉 쭉 마시고 쭉 이렇게 눌러주죠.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렇게 하는 건 아주 기운을 쭉 펴고 가슴도 두르고 이렇게 하면서 당겨서 손을 잡고 좌로 쭉 들어서 우로 앞으로 쭉 해서 이 허리를 쭉 틀어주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쭉 해서 앞으로 쭉, 두 번씩 했는데 한 번씩만 짧게 쭉 위로 틀으시고 피고 잡고 쭉 틀으시고, 자, 반대로 다리를 돌리고 풀고 두 번씩 해야 되지만 한 번씩만 하겠습니다. 쭉 잡고, 이때 호흡을 쭉 마시고 눌러주면 온 우주에서 기운이 들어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쭉쭉 쭉쭉 마시면서 이제 다리를 때려주는 거죠. 자, 이 국선도에서 다 하는 겁니다. 자, 다시 잡고 좌로 치고 우로 틀고 좌로 틀고 앞으로 틀고, 이것만 잡고 이제 쭉 위로 올려서 호흡 쭉 마시고 쭉 뒤로 좌로, 무릎을 꿇고 쭉 틀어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다리를 쭉 펴세요. 쭉 펴시고 때려주시고, 자, 끝까지 기운을 ligament를 풀면서 왼쪽 좌로 쭉, 우로 쭉, 좌측으로 쭉 틀고 우측으로 틀고 앞으로 잡고 쭉 아주 시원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다시 다리를 모시고 이렇게 모시고 꼭 잡으시고 앞으로 쭉 좌우로 틀고 호흡을 항상 쭉 틀으시고 다음에는 가부좌 형태로 다리를 이렇게 재시게 됩니다. 그래서 호흡을 쭉 마시고 좌우로 쭉 시원하게 반대로 호흡을 마시고 쭉. 자, 손을 거기를 잡고 쭉 좌로 우로 틀고 좌로 우로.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가슴을 더 조아리기도 하고 뒤로 이제 잡고서 앞으로 쭉 흔드시고 반대로 쭉 흔드시고 왼쪽으로 쭉 흔드시고 이렇게 시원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앞으로 쭉 잡고 손을 잡고 앞으로 가서 쭉 잡고 좌로 우로 시원하게 엉덩이를 뒤로 잡으시고 뒤로 쭉 펴시고 뒤로 잡고 쭉 위로 흔드는 거죠. 자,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. 잡고 앞으로 쭉 쭉 호흡을 쭉 마시고 뒤로 이렇게 잘 펴시고 이제 때리는 거예요. 때리고 자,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하시고 잡고 앞으로 쭉 좌로 트시고 쭉 우로 트시고 자, 손 돌리기 쭉 해서 좌로 쭉 허리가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풀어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자, 둥그렇게 앞으로 가서 뒤로 불러서 하나 둘 셋. 세 번 하겠습니다. 한 다섯 번 했는데 이렇게 다리를 옆으로 걸치시고 다리를 들으시고 좌로 쭉 당기시고 우로 쭉 펴시고 다시 한번 쭉 쭉 펴시고 다시 다리 이렇게 돌리시고 제가 뭐 간단히 하는 거니까 정상 좌로 쭉 잡고 우로 쭉. 자, 이제 무릎을 꿇으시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이 가을의 정취가 파란색 나무와 또 나무 줄기를 이렇게 갈색인데 손을 쭉 이렇게 펴시고 앞으로 쭉 위로 쭉 좌로 쭉 우로 쭉 빼시고 좌로 우로. 자, 새끼손가락 빼시고 앞으로 쭉 반대로 쭉 이렇게 하시고 앞으로 쭉 펴서 뒤로 쭉 호흡 마시고 쭉 안으로 가서 쭉 하시고 쭉 새끼손가락 쭉 하시고 어깨를 돌려줍니다. 자, 허리를 잡으시고 뒤로 제끼기 천천히 뒤로 쭉 호흡을 마시고 한 번 더 깊게 쭉. 아, 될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이렇게 하는 거죠. 반대 45도 틀고 뒤로 쭉 어깨를 쭉 트시고, 반대로 쭉. 이것은 이제 국선도 준비 운동이라고 치면은 굉장히 많은 그 선사님들이 하시는 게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는데, 이제 이렇게 하루에 쭉 이렇게 돌려서 가슴을 쭉 펴고 호흡을 마시고 앉아서 차분히 이제 또 새소리를 들어가면서 호흡을 잘 앉히시고 이제 명상에 빠지게 됩니다. 거기에 가면 또 다른 천국이 있으니까 차분히 나는 뭐 그냥 가면 그냥 호흡을 가라앉히고 가만히 편안히 있다는 생각을 하고 쭉 호흡을 마시고 있으면 되는 그런 것을 명상을 즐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광명산에서 여러분에게 사랑을 전합니다. 바이.